왜 그렇게 쳐다봐? 나 이 눈 알아. 이거 되게 울고 싶을 때 나오는 눈빛인데. 홍반장 울어?
지 앞을 봐
울지 마.
우리는 다
<laughs> 홍반장 주사는 우는 거구나. 아니야. 여기서 자면은 구하나서 오니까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일으켜줄게. 자, 하나 둘 셋. 아, 진짜.
가지마. 나만 두고 가지마.
가난하게 사랑받고만 싶어.
가지마.
깊은 맘에 기뻐하게
안 가. 아무 데도 안 가.
가난하게 사랑을 받
걱정하지 마, 홍반장.
이게
아무 데도 안 가.
나분해질 일인가요? 내가 그래 너를 바라다 볼 때 난 사랑에 목이 말라.